자, 그래서 장위자이 레디던, 레디언트가 오늘 그 일 순위가 삼 대 일, 삼 대 일. 아, 그냥 엄청나게 낮게 나왔죠. 이거 뭐 둔촌주공만도 못해요. 자, 이거 사실 입지를 보면 여기 애매해. 뭐 역세권이라고 하지만 뭐 강남 출퇴근이 가까운 것도 아니야. 여의도 출퇴근이 가까운 것도 아니야. 광화문이 가까운 것도 아니야. 어? 중심 지역은 너무 멀어. 옛날에 우리 솔직히 뭐 석계역이면 그 월계동 쪽이잖아요. 그러면 그 거의 거의 뭐 동북 쪽이라고 해야 되나요? 동북 쪽의 끝이잖아. 서울에 살면서 거기 갈 일이 뭐가 있어요? 어? 그쪽에 대학교 다니지 않으면. 응? 그 정도로 외진 곳이야 사실은. 구백오십육 채 모집에 이천구백구십 명이 신청해서 삼 점 일삼 대 일. 자, 청약의 흥행에도 여기도 실패했다. 자, 이제 이거 그나마 여기도 이제 역세권이라고 좀 기대를 많이 했는데 이 정도인데 다른 아파트들은 이제 미분양 나겠죠. 자, 여기도 분양가를 보세요. 오 구가 칠억 구천, 뭐 사 구는 볼 것도 없고, 이거 뭐 사 구 이십일 평을 여기서 어, 뭐 이것저것 합치면 칠억 오천에 살 사람이 누가 있냐고. 그러니까 미분양이 나지. 아, 이거 칠억 오천에 누가 사냐고. 이십일 평을 아무리 역세권이라도 이 동네에서. 그리고 이십오 평도 아, 팔억 한 오천 이상이잖아. 이거 중도금 이자 뭐 옵션 다 넣으면 팔억 오천. 여러분 팔억 오천이면 차라리 그 돈 가지고 예, 성남 가. 어? 성남 가서 어, 조금 더 기다리면 팔사도 살 수 있어. 어? 그거 사는 게 낫지. 미쳤다고 이거 사냐고. 비싸다는 거야. 비싸다는 거야. 팔사도 마찬가지야. 팔사도 이거 이것저것 합치면 십일억이 넘거든요. 거의 십일억 오천이 되는데, 자, 핵심지 강남, 여의도, 광화문, 영등포 거리가 멀잖아. 어? 아니, 이 동네 사는 사람이 받는 건데 이 동네 사는 사람은 너무 비싼 거야. 이거 미계약분 쏟아져 나와요. 네, 장담하건대. 자, 이게 보세요. 총 오백칠십삼 채로 가장 물량이 많이 공급되는 국민평형 팔사가 천백십구 명이 몰려서 이 대 일도 안 됐어. 그러니까 이거는 뭐 그냥 다 당첨된 거야. 어차피 당첨된 사람 포기할 거 아니야. 그럼 당첨된 사람 포기하면 예비 당첨으로 온단 말이야. 그럼 예비 당첨자도 다 포기하겠지. 그러니까 쏟아져 나오는 거야. 이거는 그냥 육칠백 채가 쏟아져 나오는 거야. 이 동네에서 십일억이면 이 동네에서 살 사람이 없어. 왜냐면 아 그냥 그러면 내 옆에 구축을 준신축을 십일억에 팔고 사면 되지. 그럴 수 있거든요. 근데 십일억에 안 팔리잖아. 아 차라리 차라리 이거 십일억에 살 바에는 뭐야, 노원구에 뭐 한 요즘 많이 떨어져서 칠억 뭐 얼마에도 재건축 예상이 되는 그런 물건도 있잖아. 뭐 그것도 싼 건 아니지만 그 조정 받으면 차라리 그거 사는 게 낫지. 차라리 뭐 투자의 가치로 보면. 자, 이렇게 시장의 그 청약 어, 경쟁률을 보면 어, 유축 시그널을 펴주고 있다. 아, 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그 실제 중산층들 어, 분양 받으시는 분들이 따져 보면은 분양을 받을 수 없는 분양가야. 오 구제곱미터를 그 신혼부부가 받는데 장위동에서 팔억 오천을 내라.
그거 어떻게 내겠냐고. 음? 음, 못 받겠죠. 그 오억 정도를 융자를 받아야 되는데 한 달에 한 사백, 사백, 한 이것저것 하면 사오백을 내야 돼. 이자 원리금까지는 오백 내야 돼. 오백을 어떻게 내냐고. <laughs> 신혼부부가. 안 된다니까. 이건 실질적으로 받을 수가 없다니까. 그렇다고 지금 다주택자들이 그걸 살 수도 없잖아. 그러니까 미분양으로 가는 거야. 둔촌주공도 현실적으로 어, 이억 이상, 연봉 이상 아닌 사람은 대출도 안 나오잖아. 어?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지금은 비정상적인 가격이야. 아무리 봐도. 어? 제가 예, 설명을 할 때 이런 설명하잖아요. 둔촌주공에 내가 한 뭐 예를 들어서 미계약 부분이 나왔어. 어, 내가 내 수중에 한 칠, 팔억이 있어. 사실 수중에 칠, 팔억이 있는 분도 드물잖아요. 어, 자기 집이 있고 현금이 칠, 팔, 현금이 칠, 팔억 있어도 오구도 분양 못 받고 어, 팔사도 어, 질리질 못해. 예? 이자가 무서워서 어? 그런 상황이 되니까. 그런 상황인데 어, 십만 청약설 떠드는 인간들은 그건 아 정말 어? 자, 이렇게 에, 우리 실질소득이 이, 뒷받침이 안 돼. 지금 서울의 아파트 가격과 나오는 분양가는. 그리고 대출 자체도 안 돼. 그리고 에, 근본적인 원인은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에, 집단 광기, 집단 버블, 어, 집단 영끌로 만들어진 비정상적인 어떤 버블 구간이라는 거야. 그 구간만 지금 걷어지고 있는 것뿐이야. 자, 그 구간이 걷어졌다고 싸다고 들어가시는 분들 있잖아. 그 사람들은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가격에 대한 어떤 그 성격을 몰라서 그러는 거야. 아, 고점이 이십칠억이었는데 송파가, 엘리트가 오, 이십구, 이십억이래. 오, 칠억이나 떨어졌네. 그러고 싸, 싸다고 들어가는 거야. 근데 이십억에서 이십칠억 같은 거는 완전히 비정상적인 가격이야. 그건 가격의 어떤 그, 그 아파트의 가격대에서 어, 이렇게 제거를 시키고 봐야 되는 가격이야. 우리가 맥주를 먹을 때 거품을 제거하고 먹잖아. 그냥 거품이야. 그러니까 그냥 그 거품은 어떤 형태가 없는 거야. 어. 거래가 안, 몇 개 안 되고 만들어진 거잖아. 이십억에서 이십칠억 찍을 때 몇 개 거래됐나 한번 보라고. 근데 그 거, 버블이 거쳤다고 꼭지에 들어가는 거야. 이십칠억에서 이십억 돼서 이십억에 사는 거는 또 꼭지에 들어가는 거야. 두고 보세요. 나중에 에, 기본적으로 그냥 하나 오억은 빠지고 들어가니까 그렇게 보셔야 돼. 자, 그런 상황에서 어떤 둔촌주공이라는 어떤 그 빅 이벤트, 슈퍼 버블에서 나타난 빅 이벤트가 둔촌주공의 어떤 분양이었고, 그것 때문에 모든 언론들이 갑론을박 벌였고, 그리고 부동산꾼들은 펌프질했고, 아무것도 모르는 그 일반 분양자들은 또 삼 대 일의 경쟁률을, 어, 삼 점 일구 대 일의 경쟁률을 만들어줬다. 그러나 결과적으로는 그 사람들 다 미계약분으로 토해, 토해져 나온다. 미계약분으로 다 포기하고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상 절대갑티비의 명품 피디 한피디였습니다.